<laughs> 파이 전도사, 행복 전도사, 울산시청 아저씨 일꾼, 딱봐도 혜공입니다. 어, 헛제사밥 집에서 나온 식당에 왔습니다. 옛날에 제사 지내고 남은 음식을 비벼 먹던 그러한 전통입니다. 간고등어도 물론 나오고 옆에 간고등어 집이 있었는데 간고등어는 전국 어디서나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안동에 온 김에 헛제사밥, 안동에서밖에 없는 밥집에 왔습니다. 맛있고, 맛있게 먹고 가겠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밥하고 비빔, 그리고 반찬, 식혜, 이렇게 삼 인분이 나왔죠. 아주 맛있게 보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식당, 식당도 아주 깔끔합니다. 아주 깔끔하고요. 그 다음에 자리도 이렇게 많고요. 손님들도 이렇게 있고요. 밖에 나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이시죠? 안동 맛 오십 년 헛제사밥. 안동 그 월릉교 같은 월릉교 그게 바로 앞입니다. 위치도 좋고 뭐 자리도 넓고 시원하고 너무 좋습니다. 저 옆에는 이제 간고등어 집이고요. 보이시죠? 간고등어 집. 간고등어는 전국 어디 가서 먹을 수 있으니까. 제 뒤에 모습이 보이는 게 이제 월릉교죠. 월릉교. 월릉교. <laughs> 오늘 뭐 이제 안동에 와서 안동 낙동강, 그 다음에 용담사 계곡, 마지막으로 헛제사밥집에 왔는데요. 이제 도산서원을 갈지 하회마을을 갈지 잘 모르겠습니다. 영상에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laughs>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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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봐도 혜공.